같고 삼분의 이 파이보다 크고 세타가 뭐보다 작거나 같다? 파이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되겠다 이 말이죠. 어렵지 않아요?
아닌데?
응?
너무 어려운데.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 단순 계산이 아니야. 그 다음 계산을 어떻게 하는지 반드시 이론적 근거를 대야죠. 그게 미분의 묘미예요. 십오 번. 에프엑스가 엑스 삼승에 삼 에이엑스 제곱이고 얼마죠? 자, bx 더하기 c. x와 마이너스 일과 삼에서 뭘 갖는다고? 극값을 갖는다. 그럼 f 다시 x가 삼 엑스 제곱 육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인데 여기에 근이 뭐가 있다는 얘기야? 마이너스 일과 그럼 이걸로 에이비 값을 찾을 수 있겠네.
삼.
음, 그리고 최고차항이 양이니까 어느 게 극대야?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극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C 값도 찾을 수가 있을 것 같다. 그지? 자, 빼기 일 넣으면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왜 극대예요?
양수잖아. 최고차항이. 그럼 이렇게 출발하는 거 아니야? 저게 음수면 이렇게 출발하죠?
그쵸?
그죠?
그쵸?
그러니까 빼기 일일 때 극대겠지. 음, 따로 할 필요가 없어.
영, 하나,
그 다음에 다시에 삼을 넣으면 이십칠, 이십칠 에이 더하기 삼 비. 어? 뭐라는 게요? 에프엑스 해놓고 지랄이야. 삼 넣으면 얼마가 돼? 이십칠, 십팔 에이 더하기 비는 얼마? 영. 빼줄까 이렇게? 그럼 이십사.
A,
그래서 A는 얼마?
A,
빼기 일. 그럼 B는 얼마? 빼기 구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F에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극대니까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빼기 일, 삼 에이 마이너스 B 더하기 C가 얼마가 된다? 칠이다. 이렇게 얘기해 놨잖아. 그럼 이제 A, B 넣으면 C도 나오죠? 얼마 나오니? 계산해봐.
N,
빼기 일 넣으니까 빼기 삼, 빼기 사, 구, 플러스 구, 오죠?
E.
C는 이가 된다. 이런 얘기죠.
자, 십육 번. 극대값을 뭐하자? 가지지 않는다. 극대값을 가지지 않는다. 에프엑스가 엑스 사 승 빼기 사 엑스 삼 승 플러스 이 에이 엑스 제곱. 극대값을 가지지 않는다. 에프 다시 엑스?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극대값을 갖는다, 안 갖는다? 갖겠죠. 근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면 안 되죠. 그래서 a는 뭐보다 크다. 근데 이게 답이 틀렸단 말이야.
당연하죠.
왜?
사엑스가 영이 될 수 있으니까.
그건 극값이니까 맞고, 극소. x는 영, 극, 그 극값이지?
네.
극값 하나 있으면 그 당연히 극소겠지. 사 차 함수니까. 무조건 아래로 볼록 하나 있을 거 아니야, 사 차 함수니까. 그지?
어디죠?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 말이야. 아니면 얘가 이렇게 가든가. 그래서 극소는 반드시 있죠? 그러니까 x는 영은 반드시 극소라니까.
이쪽 그러면.
얘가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가지면 극대도 있는 거지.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안 가지면 되는 거잖아, 지금.
그쵸.
그러면 이거 말고 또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안 가는 방법이 있다니까. 그게 어려워요. 이런 게 시험 문제 나오면 이제 대책이 없죠. 영로 봐라 이 말이야. 영로 봐. 그럼 뭐가 되니? 그지? x가 또 묶여 안 묶여? 그죠?
네.
그럼 얘는 이제 영, 얘 극점이 아니야, 이건. 제곱이니까. 아니죠. 여기서 극점이죠? 삼에서 극소인 사 차 함수니까 얘도 극대값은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이 영인 걸 어떻게 알아내? 그게 문제죠.
아니, 껌이죠.
못 알아내죠. 왜냐면 여기서 하고 끝나. 여기다 영을 대입해볼까? 이런 생각이 들까?
전 들죠.
어, <laughs> 그러면 됐고. 어, 저, 졸라 패고 싶군.
왜 안 들죠?
<laughs> 예?
형이 안 들죠. 어떻게 들어?
그러니까 우리가 알려주는 거 아니야.
이상한 문제네.
사 차 함수는 꼭 문자 영, 문자 영인 걸 한번 체크를 해봐야 돼. 근데 이게 참 어려운 문제죠. 실제 문제에 실제 나왔을 때 이게 A가 영인 걸 잡아내는 애가 몇 명이나 있을까?
모르죠.
거의 다 사분의 구면 영, 끝. 이게 또 보기에 있어? 답에 보기에 있어? 없어?
없죠.
있죠. 일, 이, 삼, 사 번에. <laughs> 항상 오답은 보기에 있다. 얘만 있는 게 삼 번이고 얘네 둘이 다 있는 게 사 번이다. 그러면 삼 번을 찍을까 사 번을 찍을까?
사 번이죠.
삼 번을 찍죠.
이걸 찍어요.
<laughs> 영을 왜 넣어? 그리고 딱 버리죠. <laughs> 어? 그게 문제지. 자, 십칠. 극값을 구하라. 에프엑스가 이 차분의 일 차네요. 엑스제곱 플러스 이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일. 그 무한대로 보내면 분모가 차수가 높으니까 영으로 가겠네.
당연하죠.
그지? 음수든 양수든, 그지? 이 그래프는 지금 분자가 영일 때가 x가 얼마일 때야? 이분의 일일 때죠?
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다가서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영 넣으면 얼마 나와? 이건 빼기 이분의 일이지? 그지?
네.
어, 이렇게 가는 그래프인데, 이제 얘가 극대가 되고 얘가 뭐가 될 것이다? 극소가 될 것이다. 지금 이렇게 값만 자꾸 가는 거죠. 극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우린 또 뭐 해야 돼?
이거를
미분해야죠. 그래서 에프 엑스는 엑스제곱 플러스 이의 뭐 제곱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 빼기 뭐 이엑스 마이너스 일 이엑스. 그럼 어떻게 되지? 이엑스 제곱 얘는 얼마야?
잠깐만요. 아니, 잘 맞지 않아있지. 맞아요.
자, 이엑스 제곱 이렇게 곱하면 빼기 사엑스 제곱이니까 빼기 이엑스 제곱. 그럼 플러스 이 이건 얼마?
사
플러스 이엑스, 그지?
더하기 사
더하기 사. 이로 나눠주면
사, 사,
그래서 x는 뭐가 나온다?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얘가 얼마고, 얘가 얼마고. 극값이니까 y값 얘기하는 거예요. 이 대입하면 얼마니? 이 대입하면 육분의 이분의 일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극대값이지. 그 다음 빼기 일 넣으면 얼마니? 빼기 일 넣으면 삼분의 마이너스 일 나오죠? 이게 극소값이죠? 그래서 극대값은 이분의 일, 극소값은 빼기 일 하고 얘기한다. 이런 얘기지. 자, 이 번. x제곱 플러스 일분의 에이엑스 더하기 b입니다. 근데 일에서 뭘 가는데 극대값. 그럼 f에 일 대입하면 일이다 이 소리네. 그럼 이분의 a 더하기 b가 얼마다? 일이다. 그럼 a 더하기 b는 얼마다? 이다 라는 식을 하나 찾아냈고, 별 수 없죠? 몫의 미분 해야죠? 그래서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 저 미분하면 a, x제곱 플러스 일, 에이엑스 더하기 b, x제곱 플러스 미분하면 얼마다? 이엑스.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일의 제곱분의 에이엑스제곱, 얘는 마이너스 이에이엑스제곱이죠? 마이너스 에이엑스제곱이고 빼기 이비엑스고 플러스 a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다 일 대입하면 얼마가 된다? 영 이런 거죠. 일 대입하면 이의 제곱 사분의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a 지워지겠네? 그럼 빼기 이비만 남잖아. 그지? 그럼 b가 뭐란 얘기야? 영. a는 얼마?
이.
된다. 이런 얘기지. 되겠나?
그죠.
자, 십팔. 극값 구하라. x ln x. 그럼 뭐 하자?
미분
미분.
lnx 더하기 일.
그럼 어떻게 되지?
lnx 더하기 일이죠.
그럼 x는 얼마가 나와?
당연히
이분의 일이 나오죠. 자연계수. ln x가 마이너스 일이 되잖아.
이분의 일이요? 그렇죠.
그지? 그러면 이를 넣으면 양수고 이의 제곱분의 일을 넣으면 얼마가 돼? 음수가 되지? 그러니까 이분의 일에서 뭐 한다? 내려갔다 뭐 한다는 얘기야? 올라간다는 얘기네. 맞아요?
그런가요?
근데 이분의 일 넣으면 얼마죠? 이분의 일 넣으면?
빼기 이분의 일이 나오죠?
네.
이분의 일 넣으면. 그리고 일일 때 얼마예요? 당연히. 일 넣으면 얼마가 돼?
영이죠.
그쵸. 그래서 이런 식의 그래프가 올라가고, 얘는 영으로 갈수록 뭐해? 점점 어디로 가?
영이죠.
영으로 가죠. 이런 식의 그래프가 돼요. 다 할 수는 없어, 영에. 왜?
당연하죠.
정의가 영보다 크니까. 이 번. 이의 x승분의 뭐죠? x제곱. 극값 구하기. 자, f-x는 그죠?
네.
그래서 x는 뭐가 나온다? 이가 나오나? 영 대입하면 얼마예요? 영이죠?
그쵸.
그 다음에 이 대입하면 얼마예요?
이의 이승분의 사.
음. 자, 무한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그랬지? 영으로 다 가신다 그랬지, 저거? x제곱이건 엑스 삼승이건 엑스 사승이건 필요 없죠? 분모에 이엑스가 붙으면, 그지? 그 다음에 올라가겠죠? 마이너스 쪽은.
그쵸.
음수를 대입해봐야 제곱에서 양수가 되고 얘가 음수가 붙으니까 올라가, 안 올라가. 그지? 그래서 무한대로 올라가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이일 때 극대값, 영일 때 뭐가 된다?
마이너스로,
극소값. 이렇게 된다 이 말이지.
마이너스로 갈 수도 있죠.
마이너스 내려간다고?
아니요, 마이너스. 아니요. 아, 안 된다.
음수를 대입하면 양수가 되거든, 제곱이라.
안 된다, 안 된다.
그리고 이의 마이너스 x승이 플러스 x승이 돼버리지?
그렇죠.
그래서 굉장히 큰 수가 된다 이 말이죠.
아, 힘들어.